안녕하세요. 급매물 강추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경남 함양군 안의면에 위치한 조망 좋고 쾌적한 환경의 함양토지를 소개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감나무가 심어진 이곳이고요. 토지는 네 필지이고 총면적은 삼백이십일 평입니다. 큰 면적의 토지는 이백오십이 평이고 작은 토지는 쉰한 평이고 도로가 십칠 점 팔 평입니다. 토지는 이 점 오 미터 폭의 포장도로를 잘 접해 있고요. 토지 방향은 조망을 기준으로 보면 서향입니다. 토지의 지목은 전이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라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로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. 토지는 아래 토지보다는 일 미터 정도 올라앉아 있고요. 앞이 이렇게 탁 트여 있습니다. 전봇대는 인근에까지 들어와 있어 인입하는 데는 어려울 것 같지 않고요. 도로는 이 점 오 미터 폭의 포장도로를 잘 접해 있어 오 톤 차량까지는 접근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도로의 우측편에 있는 작은 땅 오십일 평은 이곳이고요. 주차장으로도 사용 가능할 것 같네요. 주위에 아카시아가 많아서 양봉터로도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도로에서 바로 토지로 진입이 가능하고요. 토지 내에는 감나무들이 이렇게 잘 심어져 있습니다. 탁 트인 조망이 일품인 토지입니다. 토지의 방향은 이렇게 조망을 기준으로 보면 서향이고요. 주위에는 집들이 없고 환경이 쾌적합니다. 저 아래 마을에서 이곳 토지까지는 대략 사백삼십 미터쯤 떨어져 있습니다. 저기 안쪽 감나무가 식재되어 있는 곳까지는 우리 토지입니다. 저기 우리 토지 뒤편에 다른 토지 위에 산소가 일기가 있습니다. 지금 풀이 많이 자라서 잘 보이지 않지만 산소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. 조용하고 쾌적해서 참 좋은 느낌의 토지입니다.
이제 그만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요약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가 경남 함양군 안의면에 위치한 탁 트인 조망의 환경 좋은 함양토지를 소개드렸습니다. 토지 내에는 감나무가 식재되어 있고요. 토지 면적은 네 필지인데 총 삼백이십일 평입니다. 딱 농지원부도 만들 수 있는 면적의 토지이네요. 이 토지에 대해 궁금하거나 문의사항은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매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